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할랩의 박민혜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으로 잠재프로파일 분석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잠재프로파일 분석을 위해서 Mplus와 데이터 파일을 모두 준비해 주세요. 저는 실습용 데이터를 위해서 한국교육종단연구 교육용 데이터를 활용하였습니다. 한국교육종단연구 교육용 데이터를 다운받는 방법은 링크에 적어둘 테니 참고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데이터가 준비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데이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분석을 하기 전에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되는 것이 바로 데이터겠죠? 데이터 파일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또 클리닝이 잘 되어 있는지 등을 확인하고 분석에 들어가야 올바른 결과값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받은 교육용 데이터 폴더에는 codebook과 데이터 파일이 들어있는데요. 먼저 codebook을 열어보면 데이터가 어떤 구조로 저장되어 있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변수명과 변수에 대한 설명, 값, 문항번호 등이 정리되어 있는 것이 보이시죠? 여러분이 Mplus를 활용해서 분석을 하게 될 때 명령문을 작성하게 되는데요. 이 codebook을 열어놓고 참고를 하면서 작성을 하게 되면 편리하게 명령문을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실습용 데이터에는 학생 아이디, 학교 아이디, 성별, 자기개념 30문항, 통제기대 4문항, 자기효능감 15문항, 과목별 수업 이해도 3문항, 과목별 성취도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파일은 CSV와 SAV 형식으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Mplus에서 SAV 파일은 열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CSV 파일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파일은 학생용 데이터와 학교용 데이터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Y1에서 Y3까지 3차 연도 데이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데이터를 가만히 살펴보시면요. 마이너스 1이 눈에 띄어요. CSV 파일 같은 경우 필터를 걸어서 확인하셔도 되는데요. 설문조사에서 피험자가 응답을 하지 않았거나 마킹을 잘못한 경우 응답 내용 없음을 표시하기 위해서 응답 범주에 포함되지 않는 특이한 값을 입력해 두게 됩니다. 예를 들면 데이터에 따라서 마이너스 1, 9, 99, 999 등 다양한 값이 결측치로 지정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마이너스 1로 결측치 값을 지정한 거죠. 정의적인 영역 문항은 1에서 5점 또는 1에서 4점, 성취도는 0에서 100점 등으로 입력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 1은 잠재프로파일 분석에 포함시키면 안 되는 값이에요.
따라서 Mplus에서 결측치 처리를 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지금 우리가 활용하려는 변수들 중 성별과 자기보고식으로 측정한 정의적 영역 문항은 모두 1에서 5점 또는 1에서 4점 등으로 응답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마이너스 1과 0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컨트롤 H를 활용해서 마이너스 1과 0을 999로 바꾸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결측치의 값을 999로 바꾸었는데요. 이 값은 여러분이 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해석의 편의성을 위해서 1과 2로 코딩되어 있는 젠더의 변인의 2를 0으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자, 그럼 분석을 위한 데이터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찾기 쉬운 경로에 폴더를 하나 만들고 데이터 파일의 이름을 지정해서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 데이터 파일을 바탕으로 잠재 프로파일 기초 모형 분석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plus를 실행해 볼게요. Mplus를 실행하면 input 화면, 즉 흰색 바탕이 뜨는데요. 파일, Save As를 클릭해서 데이터 파일이 있는 폴더에 저장을 합니다. 이때 input 파일과 데이터 파일이 한 폴더에 있으면 데이터 명령문의 경로를 생략해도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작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데이터 명령문에는 데이터 파일의 이름과 확장자명을 입력합니다. 다음 variable 명령문에는 데이터 파일에 포함된 변수명을 모두 기록해 주시고요. use variable 명령문에는 분석에 포함될 변수명을 선별해서 기록하시면 됩니다. Missing 명령문에는 결측치로 지정한 999를 모든 변수에 적용하고요. Classes 명령문에는 잠재 프로파일 수를 한 개에서 점차 늘려주면서 분석을 하시면 됩니다. Define 명령문에는 새로운 변수를 만들거나 표준화하는 등 변수 계산식을 입력합니다. 지금 제가 define에 작성한 코드는 변수의 평균을 계산한 다음 useVariable에 새로운 변수를 입력한 모습이에요.
Analysis 명령문에는 타입을 믹스처로 지정하고 start나 lrtstarts 등을 지정합니다. 모델 명령문은 LPA 기초 모형에서는 지정하지 않기 때문에 생략해도 됩니다. 아웃풋 명령문은 상대적합도 지수인 LMR, LRT, BIRT를 산출하기 위해서 tech 11 그리고 tech 14를 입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plot 명령문은 profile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 작성하는데요. 타입을 plot3로 입력하고 시리즈를 지정합니다. 시리즈 뒤에 있는 별표 표시는 그래프 X축을 정수 단위로 자동으로 지정하라는 명령어예요. 그럼 전체 명령문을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분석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아웃풋 파일을 보시면요. input 명령문에 구성한 syntax가 먼저 나오고 다음 데이터나 모형에 대한 경고가 뜹니다. 우리도 몇 가지 경고 문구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고는 관찰 변수 간의 공분산이 설정되지 않았다는 경고예요. 모형 구성에서 관찰 변수 간 공분산 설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모든 값이 결측치인 케이스가 73개 발견되었고 분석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경고입니다. 밑으로 내려와서 이 부분을 보시면 아까 input 명령문에서 start를 110으로 지정을 했었어요. Unperturbed로 되어 있는 시드를 디폴트로 99개의 random start를 생성해서 최대 우도를 확인한 결과가 10개 산출된 건데요. 정상적으로 추정이 되었을 경우 log likelihood 값이 모두 같은 값으로 산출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정상적으로 추정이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런 경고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형을 새로 구성하시거나 또는 random start를 증가시키시면서 추정이 정상적으로 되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이제 적합도 지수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잠재프로파일 분석에서는 집단의 수를 달리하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적합도 지수들을 비교하게 되는데요. 여러 적합도 지수들을 비교해서 가장 적합한 집단의 수를 선정하게 됩니다. 적합도 지수에는 정보지수, 분류의 질, 상대적합도 지수 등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정보지수입니다. 정보지수에는 AIC, BIC, SABIC 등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수치가 작은 모형을 선택합니다. 화면을 보면 수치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다음으로 분류율입니다. 잠재 집단 클래스별 인원 비율을 확인합니다. 만약 5% 미만인 클래스가 있을 경우에 이 집단이 오차로 인해서 분류된 것인지 정말 유의한 집단인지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분류의 질이에요. 엔트로피가 1에 가까울수록 분류의 질이 좋다고 판단을 합니다. 보통 0.6 이상의 경우 보통, 0.8 이상이면 좋은 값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상대적합도 지수를 살펴볼게요. TEC 11에 의해 산출되는 LMR LRT, TEC 14에 의해서 산출되는 BLRT의 p-value로 모형을 선택합니다. 여기에서 영가설은 profile의 수가 k-1개인 모형과 k개의 모형의 적합도 차이는 없다는 것이에요. 따라서 p-value가 0.05 미만으로 산출이 되면 영가설을 기각하고 profile의 수가 k개의 모형을 선택하는 근거로 활용하게 됩니다. 이처럼 정보지수, 분류의 질, 상대적합도 지수, 분류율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최적의 profile 수를 결정하게 됩니다. 지금 저는 profile의 수를 2개로 지정해서 예를 보여드렸지만 profile 수를 1개에서부터 점차 늘려가면서 나온 수치들을 표에 정리를 하면 모형 비교가 더욱더 쉽겠죠. 화면을 보면 지금 적합도를 정리해 놓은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시죠? 이 적합도 결과값을 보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최적의 profile 수를 3개로 정했습니다. LPA 결과 기록 서식 파일을 링크로 걸어둘 테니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3개로 결정한 최종 profile 모형의 클래스별 추정 평균과 분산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각 profile별 특성을 시각적으로 확인하기 위하여 그림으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메뉴, Plot, View Plot을 클릭하거나 상단 메뉴바의 꺾은 선 그래프 아이콘을 클릭하면 선택창이 뜹니다. 이렇게 창이 뜨면 이 메뉴를 선택하시고요. View, OK를 클릭하면 됩니다. 세 개의 profile이 그래프로 표현되었어요. 시각적으로 나타내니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우시죠? 여기서 X축의 값은 우리가 0부터 3까지 지정한 변수의 값이고요. Y축은 각 클래스의 변수별 추정 평균을 의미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잠재 profile의 기본 모형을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 다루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잠재 프로파일 분류를 예측하는 독립 변수가 포함된 모형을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